박형룡 박사님이 어떻게 믿음 가진 줄 아세요? 음, 그 평안북도 그 압록강변에 사셨대요. 압록강변 사셨는데 저 산 너머에 어, 어느 전도자가 와서 밤마다 성경 갖고 설교한다는 소문이 자기 고향까지 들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칠남매의 장남이었던 이 박형룡 박사는 소년 시절에, 예, 소년 시절에 초등학교 시절이겠죠. 자기 동생들 둘을 데리고 산을 넘어가요. 그리고 가서 밤 집회에 참여하는 거예요. 아, 그런데 막 어? 신문물을 얘기하면서 그때 천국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십자가를 얘기하고 뭐 그냥 첫날 갔는데 갑자기 딴 거 얘기 안 해. 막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죄와 천국과 그 다음에 아니면 영원한 지옥을 얘기하니까 그게 믿어졌대요. 하나님 은혜죠. 처음에 딱 얘기했는데 뻥이구나 이게 아니라 이 세 소년이 믿어진 거야. 집에 와가지고 그냥 지옥에 갈까봐 두려움에 떨대. 그 또 가자, 또 가자. 어. 그래서 믿음을 갖고 아, 내 마음을 아주 정결하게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냥 더러운 얘기는 듣지도 말아야지 이러면서 막 귀도 닫고 다녔대잖아요. 그 뭐, 뭐 어떤 그 목사님을 연상시켜. 그러니까 거룩에 대한 용기가 나는 죄 안 짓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계속 결심하는데도 이게 안 되는 거야. 안 돼. 자기 의로다가 거룩하게 되려고 막 애를 쓰는. 그래가지고 그냥 애들이 너무 그 산 너머에 그, 그 교회에 열심히 빠지니까 아버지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더 산골로 들어가셨대. 대주가이신 아버지가 더 산골로 들어가. 니들이 더 산골로 들어가면 어떡할 거야? 또 산골로 들어갔는데 이분이 보니까 이게 사진 보니까 이 허벅지가 단단하고 어? 산에서 놀다 그런지 아주 단단하셔 보니까 이게 젊은 때 보니까 이분이 그냥 나는 아무래도 좀 아버지가 안 도와줘도 하여튼 내가 공부 좀 더 해보고 예수 좀 더 믿을게요. 이러고서 장남이 어, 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하고 떠난 거야. 떠나서 걸은 거리가 백 마일. 이야, 백 마일이면 한 백오십 킬로미터 걸어가지고 신천의 무슨 중학교, 미션스쿨 중학교에 딱 나타나요. 박형룡 소년이.
그러면서 여기 좀 공부하게 해달라요. 돈은 있냐? 없어요. 그러니까 뽀얗게 먼지가 있는 그 꼬재재한 상태에서 미션 중학교에 딱 나타나는데 그 미션 중학교 교장이 선교사였어요. 딱 보고서 어, 하나님께 감동을 주신 거지. 그 들어와라. 그 무료로 입학을 하게 하고 너 일해, 아르바이트. 어때요? 이분이 지옥이. 그리고서 열심히 자기 의로하라는데, 야, 너 왜 이렇게 열심히 사냐? 나 내 혼자 진짜 거룩하게 살려고 그러는데 잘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야, 그거는 그렇게 혼자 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. 성령께 의지해봐. 성령께 의지하면 그 고민이 해결될 거야. 아, 그래요? 그래갖고 이분이 그 중학교, 미션스쿨 중학교 다닐 때 성령에 의지해서 내 마음에 이 고민이 없어지게 해주세요. 그러니까 없어지는 경험을 한 거예요. 어? 성령에 의지했더니 깨닫게지는 경험을 한 거예요. 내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. 어. 그 다음에 간 데가 어디냐? 숭의 전문. 중학교 졸업하고 숭의 전문 사 년제. 평양의 최고의 전문학교 중에 하나죠. 신학교가 있었고 숭의 전문, 숭실 전문. 거기에 교수진들이 전부 놀랍게도 이 메이첸 교수의 제자들인 프린스턴의 젊은, 프린스턴이면 여러분 미국의 최고 신학교입니다. 미국의 최고 신학교 젊은 청년들이 뜨거워져 가지고 지금 냄새나고 위험한 조선 땅으로 다 건너온 거예요. 이십 대에 삼십 대에 그 프린스턴의 그 젊은 선교사들이 그냥 이 어둠의 땅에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 그 숭의 전문학교에 딱 가. 거기서 신앙이 더 성숙하죠. 네? 거기서 아마 나중에 그, 어, 그 프린스턴 대학 출신의 어느 선교사가 삼십 년대까지 있다가 선교사가 그걸 기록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졸업한 다음에 더 배우기 위해서 어, 중국의 남경에 가서 금능대학에서 졸업을 딱 하고서 신학교를 가야 되겠다고 결심을 했는데, 그때 그 신학교 어디로 갈까 이렇게 하다가 그때 아마 그 이 한국에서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마포 사무엘 목사님이 있었대요. 사무엘. 그분이 있는 그런 맥코이선 다른 데를 갈까 했는데, 그때 그 중학교 졸업할 때 그 하면서 숭의대에 그 교수를 하고 있었던 그 젊은 그 프린스턴 출신의 선교사가 어 하나님의 감동으로 그 미국의 신학교가 여러 개 있는데 그래도 아, 자기들 한국에 와 있는 선교사들이 대부분 프린스턴이 제일 많았어요. 제일 많았습니다. 그래서 프린스턴으로 가라. 요렇게 한마디 얘기해 주는 바람에 이 사람이 프린스턴으로 가는 거예요. 배 타고. 그 만나서 그 시점이 기독교와 자유주의 책이 나왔던 천구백이십삼 년도에 그 평양북도 그 시골 청년, 예? 그냥 돈 하나도 없는 거기서 접시 닦으면서 신학교 다녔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오 년 과정을 삼 년에 주파하죠. 그 맥체인 메이첸 교수님의 기억에 의하면 자기가 만난 동양 청년 중에 가장 천재적이었다. 하나님의 은혜죠. 그분이 그렇게 이제 나중에 좀 더 설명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지금 복음주의 진영이 구십 퍼센트를 만든 최대 메이첸 교수님은 거의 반만 맞고 거의 밀리다가 하나님의 이분은 일찍 돌아, 일찍 데려가세요. 오십오 세에 폐렴 때문에 일찍 돌아가세요. 그분이 좀 더 계셨으면 미국이 좀 낫을 텐데. 메이첸 교수가 남겨서 진리 수호를 위한 전쟁에서 가장 귀하게 쓰임받은 분이 박형룡 박사님. 그리고 이 박형룡 박사님을 통해서 자유주의 신학을 몰아낸 그 혜택을 가장 많이 누리고 있는 데가 지금 대한민국의 교회인 거예요. 박형룡 박사님이 신앙을 갖게 된 계기가 저 길 건너 고개 너머에 갔던 그날 들은 지옥 설교가 이 양반의 인생을 바꾼 것입니다. 음, 여러분, 신앙의 일차적인 동기는요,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죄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데서 시작합니다. 심판을 두려워하는 게 경외의 시작이고, 심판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것 때문에 두려움이 사랑으로 바꾸는 게 이게 정상적인 신앙의 성장 과정이지, 심판에 대한 두려움 없이 사랑만 한다? 아, 하나님을 정확하게 모르시는 거예요.